어?
이런 관이 더 필요하겠군.
떴다. 삼성 떴다. 삼 원. 아, 근데 얘 팔면 총잡이가 알아서 못 팔고 렉사이 팔까? 아, 근데 렉사이 너무 아까운데? 연은 쟤한테 줘봤자 쓸모없고. 아, 드디어 삼성 두 개다. 아니, 모르가나 말고 딴 애 끄세요, 제발. 볼베가 딜 잘 넣고 있고. 아니, 얼어서 딜도 못 넣고 있네. 그니까. 저 브랜드 딜을 버텨야 된다는 게 신기한데. 야, 우리 딜러지 다 살았다. 이게 삼성 루시안의 힘. 이게 여태까지 안 떴어요. 이게 여태 동안. 스타도 되게 잘 넣네. 근데 아직 몰라. 쟤, 쟤랑 한번 떠봐야 돼. 제일 잘 나가는 애랑 한번 떠봐야 알아. 어, 이거는 그냥 진화시, 아, 이거 업글해서 총잡이 하나 마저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최종 틀인 것 같은데. 더 살 필요도 없어. 그냥 총잡이 올인해. 총잡이만 넣으면 게임 끝난다. 근데 육십사까지 언제 가냐? 그게 문제네. 어? 피 깎는 거였나? 앞라인을 조져야 되나? 우선 렉사이한테 이거 씌워져서 더 회복을 빨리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끌겠습니다. 저, 하, 씨, 이블린이 문제인데. 그러니까 이블린 딜 안 받고 있잖아. 거의. 아니다. 존나 아프다. 어, 이겼다. 아니, 씨발, 뒤지세요. 빗나간 뭐야? 나 치명타 공격이 없는데? 방금 제가 일 등이지. 우선 어, 좀 앞에 두기 그러는데. 그거가 지켜주길 바라야지. 뭐. 로 시작하네. 뭐야, 불주가 사라졌어요. 야, 이씨. 야, 스타도 사라졌어. 조진 것 같은데? 지키고, 회복, 회복. 지키고, 그냥 이블린 공로 마무리잖아. 근데 얘랑 일 대일이라면? 몰라요. 삼성끼리? 워모그 회복, 워모그 회복, 워모그 피했어. 잡아. 몇 초 남았지? 안 죽어. 죽지 않아. 잡았다. <laughs> 칠천, 칠천칠백. 처음 키운 루시안이 보람있네. 아, 근데 이거 스타 썰려서 좀 별로였어. 불초 앞에 있고 그, 그분을 하나 그냥 주자. 똑같지. 그분한테 가게 하고 우리 나머지 애들 순삭시키자. 알이 녹았고. 야야야 야야야, 스타 피해. 스타 피해.
돌배 프리디 넣고, 나머지 뭐 저 구인수는 왜 껴줬는지 모르겠지만 샷밥이네. 이긴 것 같은데 거만한 게 아니라 이겼는데. 자, 마지막 비싼 놈 사서 그냥 레벨업 바로 해버리겠습니다. 갱플 나왔긴 했는데 레벨업 대천사 사주고 넣어주면 끝장납니다요. 아총잡이 구할 필요 있나? 아휴, 짱 보자. 얘는 뭐 변하지가 않네. 나는 사총잡이란 게 생겼는데 말이야. 끌고 땡기고. 아, 근데 이블린 넘사다 씨발. 근데 뭐 우리가 더 넘사인데. 뒤지시고요. 아싸움꾼의 이 체력을 보이시나요? 우승. 뭐야? 왜 확대돼 있어? 가는 이성.
가리 이성, 가린 이성? 와, 미친 뭐야 저거.
하나하나씩 계속 뜨는데? 이 아빠 미국 갈심이나 만났다. 씨. 어우, 부드, 부드 이긴 건가?
뭐야?
네, 우리 만났다.
아이,
구경 간다. 야, 쏜나디 뭐냐?
어.
누, 누가 춘자인지 모르겠어, 씨. 누가 이긴 거지?
땅파 땅파.
뭐야, 나 이성, 이성 다섯 개야. 오늘 족족 걔 운 좋은데? 뭐지, 이번 판?
이판 좆됐다. <coughs> 아, 이 새끼 연패틀이네.
시간이 갑자기 생겼어. 허, 기사 방어 피해 때문에 데미지 아예 안 박히네.
삼 등 됐어.
뭐, 가져갈 애가 없는데.
좆됐다. 안돼!
선택할 게 없다. <laughs> 뭐, 뭐, 뭐 가져가지? 존망게임인걸? 비싼 거라도 가져가자. 괜히 살크 버렸네. 어, 미쳤어! 나 트타 또 두 개 나왔어. 이판 될 놈 되린가 봐.
<laughs> 안돼.
땅에 소질이 없군요.
아깝다.
와, 미쳤다리. 트타 하나만 더 나오면 삼성, 씨발.
진.
왜, 뭐지? 오빠 존망게임인가? 아이.
하이,
어.
구인수 베인이네.
응? 설, 설마 이기나?
안 돼!
<laughs> 너를? 나지. <laughs>
다급하게 거인의 허리띠! 아, 씨발, 사연승! 족같은! 하여간, 저 새끼 계속 눈에 거슬렸어. 으아.
안심이지.
와, 트타 삼성, 씨발!
어, 뭐야. 안돼.
이게 말이 되는. 앙, 존망게. 너 왜 졌지, 씨발? 야, 여기도 삼성 나왔는데?
그러게.
아, 좆됐다. 와, 삼성이랑 만났어.
아니, 왜 벌써 삼성이 나와?
아, 씨, 안된대.
기사가 더 나와야 되는데.
레알 잡대기네.
나 왜 성민이 안 만나고 자꾸 만났던 애만 만났어?
싸움에 소질이 없군요. 아, 니달리 존나 뜨네. 니달리 쓸데도 없는데. 어, 부들이 만났다.
그들.
야, 인원수 존나 많네.
어, 씨발, 파이크 개새끼.
가붕이 돌려!
<laughs>
겨우 이겼네.
와, 딱히 가져갈 게 없네.
그니까 말이야. 와, 씨발, 다 가져가? 무슨.
아, 기모띠.
비싼 놈이라도 가져가.
지금이야, 빨리.
삼성끼리 만났네. 불츠 존나 뜨는데 불츠 사야. 와, 제드, 오이, 룰러 존나 뜨네. 애들 다 이틀이 안 가나 보다.
어, 맞아. 그틀이 안 가고 있어.
그니까 계속 뜨지. 와, 템 네 개 떴어. 뭐야, 이거.
네 개 떴다고? 미쳤는데? 아, 삼성 녀석이네.
제빵이다.
화사딘이잖아.
제빵 따이스키. 안 돼,
브라움을
잘가.
씨발.
녹이다니 세네. 인정해야 되겠.
씨발, 존나 세네.
나도 왜 산지 모르겠다. 카직스의 원수! 아, 루시안 계속 뜨네. 루시안 사야 되나, 리얼. 씨발, 니 아빠 미국 가, 씨.
저 뭐야. 제이잖아?
와, 인원수 개 많네, 얘. 뭐하는 새끼지? 근데 이겼네. 뭐지?
안 돼, 쉔. 아!
하나로 뭉치.
빙하. 어, 제국 트리도 타고 싶은데. 와, 씨발, 삼성 또 만났다. 좆됐다. 거의 피바나르네.
무릎 꿇어라.
와, 안틱. 개 아깝다.
나도 스타가 삼성 나올 줄 몰라가지고 로드 트리도 전혀 안 타고 있는데.
와, 진짜 나에게 꼭 필요한 게 저기 있네.
그거 뭔지 얘기해주면 안 돼?
근데 저거 분명 가져갈 거라서.
구원이 필요했구나. 완제품 부럽다.
케- 케일이 필요했어.
완제품 씨발. 에이, 곡궁 곡궁 브라더.
<laughs>
대가리 돌려. 오, 십 원이나 쌓여있네. 싸움끝 트리도 애들이 안 가나 보네. 뭐, 뭐 사야 되는데. 아, 세주도 사고 싶은데. 방금 뭘 팔았지? 기억도 안 나는걸.
어, 뭐야, 타도 땅콩 잼빵이다. 안녕.
안녕. 씨발, 많이 세졌네? 뭔 짓 한 거야? 어,
아, 너무 센데? 아, 죽었다.
씨발, 부들이 왜 이렇게
근데
와.
세졌어?
우리 다 삼성이 바뀌었어.
와, 용영변 존나 세.
아, 씨발, 트타 죽으면 존맛게임! 아!
다행이다.
우리가 이긴.
삼성 몸값은 해냈는데 잠깐만! 저거 피 왜 안 달아, 귀족. 씨발. 씨발. 죽어!
아, 까비.
어, 씨발. 존나 무섭네, 진짜.
음, 마지막 게임이 되겠어.
제이야, 내가 널 보내줄게. 다리 회복하고 죽고, 좋아요. 어, 뭐야!
으으으으으으.
<laughs> 잠깐만. 이거 니, 닌자 암살자 트리 아님?
안 돼.
어, 제이야, 내일 봐.
아니, 너무, 너무 잘 안 나왔어. 으.
너무 잘 안 나타나는 말을 마지막으로.
아, 어, 뭐야, 제이 죽었네.
제이의 희생을.
우리가 이어나가야지. 우리들이 끝까지 남자.
그, 그래. 활력을 왜 이렇게 세? 미, 미친 세대가리 새끼들.